이 화서 이동, 우인 이동을 제외하고는 원도심 비중이 높은 수원 팔달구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자유한국당 수원시 병당협위원장을 맡고 계신 김용남 전 국회의원 그리고 이도형 홍익정경연구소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경기 수원시 병 지난 십구 대 국회의원을 지내셨습니다. 당시 많은 성과를 내셨는데 이십일 대 총선을 이제 반년도 채 남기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여러 가지 지역 현안들이 아직도 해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무엇이 그간 문제였는지 좀 짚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팔달 경찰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억하실 겁니다. 과거 이제 오원춘 사건에서 비롯이 됐고 어, 유치에도 상당한 어려움이 있었는데 아직 아쉽게도 첫 삽을 뜨지 못했군요.
예, 그렇습니다. 그 사실은 이천십사 년도 연말쯤 벌어졌던 소위 박춘풍 사건이 있었죠.
예.
수원 도심에 있는 팔달산에서 이제 아, 토막 사체가 발견되면서 뭐 많은 시민들이 불안에 떨어 했었는데요. 그래서 이천십오 년도 초부터 본격적인 유치 활동을 벌였습니다.
예.
근데 제가 이 경찰서 유치가 그렇게 힘든지 모르고 사실은 덜컥 시작을 했는데 이게 뭐, 아, 경기지방경찰청 또 행정안전부, 기획재정부 쫓아다니면서 열심히 뛰다 보니까 아, 운 좋게 뭐 또 여러 주민들의 그 응원이 있었기 때문에 이천십오 년도 정기국회 때 예산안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어, 예. 음. 예.
그래서 원래 계획대로 하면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제 부지 확보하고 뭐 설계 들어가고 해서 사실은 내년 사월쯤이 개청을 해야 되는 시기예요. 팔달경찰서가.
네네.
근데 아직 그 첫 삽을 뜨질 못했습니다. 부지 확정이 제대로 안 된 상황이죠. 뭐 제일 큰 원인은 제가 <laughs> 이천십육 년도 총선에 떨어지는 바람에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만, 아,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팔달경찰서 이제, 아, 사업과 관련해서 적어도 내년부터는 좀 본격적으로, 어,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서 되도록이면 빠른 시일 내에 완공을 해서 이 치안 불안으로 인해서 주민들이 겪는 어떤 고통이나, 어, 이런 걱정이 빨리 해소돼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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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권의 고민도 그렇고 이제 오 년에 한 번 정권이 만약에 바뀌게 되면은 그런 정책의 연장선을 갖지 못한다.
네.
그런 아쉬움을 지금 드러내 주셨는데 그렇다면 이제 지지부진한 이 상황을 타개하기 위한 대책도 염두에 두셨을 것 같은데.
사실은 이천십오 년도 때, 아, 예산이 확정이 됐어요.
예.
그때 그러고 나니까, 아, 제가 생각해놨던 팔달경찰서 예정 부지가 있었고, 근데 수원에 보면 이제 인계동에 케이비에스 드라마센터 부지가 있습니다.
예.
당시 이제 케이비에스 사장님이 좀 어, 만나자 그래서 어, 뵀더니 그 드라마 센터에 경찰서를 좀 어, 세우면 어떻겠냐 그런 말씀을 하세요.
예.
사실은 좀 그 부지를 팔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음.
케이비에스 입장에서는.
네.
근데 인계동 그 드라마 센터 부지는 상당히 넓습니다. 거기가. 그래서 그거는 보다 좀 적절한 목적으로 통개발을 하는 게 지역 경제를 위해서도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조금 원도심 지역에 관공서가 들어가지 않으면 어떤 변화나 발전을 가져오기 어려운 지역으로 좀 유치하려고 했는데 지금 거기가 그렇다 보니까 토지주들이 상당히 많이 계세요.
예. 예.
오십 분이 넘는 토지주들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부지 확보 어, 진행 상태가 늦어지면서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왔, 여기까지 왔는데 그 좀 남다른 노력이 기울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예. 예.
이제 토지주들을 설득하는 작업도 있어야 될 것이고, 그리고 어떤 감정 가격을 평가하는 데서 토지주들이 믿을 만한 어떤 방식을 내세우는 것도 필요하겠죠.
예. 예. 팔달경찰서의 지속적인 신설과 함께 또 지역에 중요하다고 보고 계신 사안 중 하나가 한옥호텔 유치 그리고 테마타운 조성이라고 합니다. 어, 지역민들이 상당히 이게 바라는 부분이라고 저도 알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많은 후보들이 이것에 대한 공약을 많이 내걸고 있다고요?
수원에서 이런 공약을 내걸었던 사람은 저밖에 없고요.
아, 그래요? 예.
예, 근데 사실은 한옥 호텔보다는 더 큰 사업은 한옥타운을 수원 원도심에 조성하는 것입니다.
음, 예.
수원은 정조대왕께서 축성하신 유네스코 등록 문화유산인 수원 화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거기 많은 외국인 관광객들도 찾아주고 있는데 문제는 이게 서울에 주로 머물면서 그냥 반나절 이렇게 관광 코스로 주로 많이들 지금 다녀가세요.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지역 경제 발전을 위해서는 아무래도 미흡한 측면이 많이 있죠.
예. 예.
그래서 한옥 타운을 조성해서 정말 숙식형, 거기서 먹고 잠도 자고 이렇게 좀 여유 있게 관광을 즐길 수 있는 곳으로 하고자 하는데, 그 이제 시발점을 한옥 호텔을 유치해서 그것을 중심으로 해서 좀 한옥타운이 뻗어나가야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음. 예.
사실은 이천십오 년도 정기국회 때 팔달경찰서 예산이 확정된 이후에 다음 이제 사업 아이템으로 잡은 게 한옥타운의 조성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전주 한옥 마을도 몇 차례씩 출장 가서 뭐 회의도 하고 그랬는데, 아, 예산을 잘만 활용하면 생각보다 많지 않은 아, 사업 예산으로 보다 큰 효과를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그래서 전주 한옥마을이 지금 연간 한 아, 일천만 명 내외, 내외국인 관광객들이 찾는 명소가 됐습니다만, 이게 서울에서 보다 가깝고 또 인천공항에서의 접근성도 뛰어난 수원에 잘 조성만 되면 전주 한옥마을을 뛰어넘는 새로운 지역경제 발전을 위한 큰 어떤 원동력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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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신 대로 이제 문화 유적지를 많이 수원시가 보유하고 있는데 오히려 이제 서울에서 접근성이 좋다 보니까 체류하지 않는다는 그 아쉬움을 얘기하셨는데 한옥 호텔이 근데 여러 가지 또 난관도 있다고요?
네.
짧게 좀 정리해 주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저는 좀 위원장님 생각과 좀 다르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예.
전주 한옥마을이 성공을 하면서 여러 지자체에서 어, 벤치마킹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전주시 같은 경우는 천구백칠십칠 년에 한옥마을 보존지구로 지정이 된 상태에서 여러 번 명칭 변경 끝에 지금까지 온 겁니다.
음. 예.
또, 어, 일제강점기 때부터 약 칠만 평 부지에 칠백여 채 전통 가옥이 있었다라는 그런 인프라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예. 예.
마찬가지로 안동 하회마, 하회마을이라든지, 어, 종로구 삼청동의, 어, 북촌마을 역시 마찬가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수원 같은 경우 좀 다르거든요.
예.
어, 앞서 말씀하셨지만 수원 화성이라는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이 유산이 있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더 차별화하고 만드는 것이 좋지 않나 생각이 드는 게, 지금 한옥마, 한옥 호텔이 어, 전국에 수십여 채, 수십여 곳에 이릅니다.
그렇습니다. 예.
뭐 전주, 뭐 아까 말한 북촌마을, 서울 종로를 비롯해서요, 뭐 경주, 공주, 심지어 제주와 인천에도 지금 한옥 호텔이 다 난립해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그래서 수원 화성이라는 어, 천혜 자원이 있는 수원 같은 경우는 이걸 바탕으로 해서 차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생각이 됩니다.
예. 예.
뭐 차별화에 대한 방안도 사실은 제가 갖고 있습니다.
예.
<laughs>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방안에 대해서는 또 다른 시간을 통해서 좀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교통 문제를 얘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신분당선 지역 최대 숙원 중 하나로 알려졌는데 아, 국토부가 고시한 게 벌써 이천육 년이었군요. 굉장히 많은 시간이 지났는데 지지부진한 이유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아, 아무래도 경제성 때문에 그렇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아, 신분당선 특히 광교 호매실 연장선은 수원 지역의 최대 현안이자 숙원 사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하지만 사업성, 경제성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아직 지지부진 답보 상태에 머물러 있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천육 년도에 사업이 고시된 이후에 지금 무려 십삼 년이 지났지만 아직까지 예타조차 통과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예.
아, 두 번의 민간 예비 타당성 조사를 했지만, 아, 비용 편익 분석, 비씨값이 일에 한참 못 미치는 결과가 나왔거든요. 하지만 어, 지금은 상황이 좀 달라졌, 달라졌습니다. 사업성 확보의 최대 걸림돌이었던 예차, 예타 제도에서 어, 지역 배점, 가점 제도가 이제 폐지가 되는 등 어느 정도 예타 제도가 변경이 됐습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는 광교, 어, 호매실 연장이 내년 사월 케이디아이를 통과하지 않을까. 그렇게 되게 되면은, 어, 이천이십일 년, 어, 착공도 가능하지 않을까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음. 예. 경기도에서는 이제 문제 해결을 위해서 예타 통과와는 별도로 기본 계획을 어, 준비하는 그런 예산이 필요하다 이렇게 건의를 했다고 하는데 해묵은 이 사안에 대해서 해결 방안 역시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이게 워낙 사업 규모가 크다 보니까 예비 타당성 조사가 뭐 중요할 수밖에 없죠.
예.
그리고 이게 계속 어, 말씀하신 대로 비씨 비율이 안 나오다 보니까 뭐 제대로 착공이 안 되고 지지부진 여기까지 왔습니다. 근데 아, 지역 주민들의 수원 사업, 사업이니만큼 이번 기회에는 꼭 그 예타를 음.
예.
통과할 수 있도록. 근데 이제 케이디아이가 대단히 엄격하잖아요.
그렇죠.
이게 뭐 아무리 부탁한다고 들어주는 그런 기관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 요금이라든지 교통 체계에 있어서 어떤 연계성을 좀 더 어, 늘려서 그래서 이제 비용 대비 편익이 보다 높게 나올 수 있도록 좀 세부적인 사업 계획을 잘 조정해서 통과되도록 해야 됩니다.
네. 예. 자, 정치권 현안도 한두 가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 조국 인사청문회 대책 티에프에서 활약을 하셨었는데 수사가 길어지고 있죠. 재판까지 생각한다면 굉장히 긴 시간 또 앞으로도 이 사안과 관련돼서 많은 분들이 언론 접, 어, 내용들을 접하게 되실 건데 그간의 이 수사와 재판 과정 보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사실은 이제 수사가 이렇게 좀 장기화된 것은 수사를 받는 대상자들의 다른 사람들의 경우와는 좀 독특한 특이점이 있었습니다. 이제 소환에도 뭐 수에 좀 연기를 하고 조사받다가도 건강상의 이유로 이제 조사 중단을 요청하고 돌아간 것도 있었고요.
네. 예. 예.
또 어, 일부에서는 당연히 좀 강제 수사 중에는 쉽게 발부가 되는 강제 수사 방법인 금융계좌 압수수색 영장이 좀 법원에서 많이 제동을 걸리면서 이렇게 수사가 좀 벌써 한 석 달째 지금 접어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장기화가 되고 있는데 오늘도 보니까 유재수 전 부산시 부시장에 대한 자택에 대한 압수수색이 실시됐다고 해요.
예.
그래서 지금 박차를 가한다면 아마도 십이월 초쯤에는 수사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사실은 저는 조국 전 장관의 일가와 관련된 사모펀드의 의혹을 제일 먼저 폭로한 사람으로서 보다 우리 사회의 정의가 이번 기회를 계기로 해서 확실하게 좀 실현됐으면 하면, 실현됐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예.
앞선 코너에서 이제 청년 정치인들과 함께 에, 저희가 보수 통합 얘기를 해보기도 했었습니다만 네. 어, 부산, 울산, 경남에서만 효과가 있을 것이다라는 통계가 나왔고 전반적으로 보면은 국민들은 보수 통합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짧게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뭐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아, 지금 최근 한 여론조사에서 민주당과 자유한국당 지지율이 십 퍼센트 이상 벌어졌다가 다시 아, 추가, 아, 한 자릿수로 줄어들었는데요.
네. 예.
아, 다시 삼십 퍼센트대를 회복했다고 하지만 한국, 한국당 입장에서는 다음 총선이 쉽지만은 않은 상황입니다. 황교안 대표 역시 우리가 희생을 해야 국민이 함께할 것이라고 하면서 통합을 염두에 두는 발언을 했고요. 아, 부울경 같은 경우는 어, 변혁이라든지 바른미래당이 한 자릿수 지지율이라 하더라도 단순 합산할 경우에는 민주당을 이기게 되는 효과가 발생하게 됩니다.
네.
그런 만큼 아무래도 부울경을 기점으로 해서 또 황교안 대표 리더십 정면 돌파를 위해서 일부 수도권의 반발, 갈등이 있다 하더라도 황교안 대표가 정면 돌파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예. 김세연 의원의 발언이 굉장히 그 한국당에는 충격을 줬고 어, 쇄신에 대한 고민은 계속 해왔습니다만 사실 어, 답을 찾지 못하는 그런 <laughs> 답답한 형국 아니겠습니까?
사실은 이제 흔히 얘기하는 보수 대통합과 관련해서 저는 조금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데요.
예.
통합의 형태는 결국에 가장 중요한 요인은 소위 패스트트랙에 상정된 저 선거법이 본회의장에서 통과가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통합의 형태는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비례대표를 많이 늘리는 소위 반연동형 비례대표가 포함된 저 선거법 하에 내년 총선을 치러야 된다고 하면 어쨌든 소위 진영 간의 대결이 될 수밖에 없는 내년 총선에서 조금이라도 의석을 많이 확보하기 위해서는 한 당에 다 모이는 통합보다는 각자 당을 하면서 소위 선거연대를 통해서 자유주의 진영이 최대 많은 의석을 확보할 수 있는 형태로 통합의 길을 찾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음. 예.
만약에 패스트트랙에 상정돼 있는 저 선거법이 통과가 안 된다면, 그러니까 지금에 있는 선거법과 비슷한 체계로 내년 총선을 치러야 한다면 그야말로 대통합 형태로 한 당에 모여서 뭐 어, 과반을 넘기는 것을 목표로 해서 선거를 치를 수 있겠죠. 그래서 사실은 지금은 어떤 결론을 정해놓고 대통합의 아, 어떤 형태를 확정짓기는 조금 이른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예. 수원시의 현안들 그리고 정치 현안들까지 두루두루 좀 살펴봤습니다. 자유한국당 수원시 병 당협위원장을 맡고 계신 김용남 전 국회의원 그리고 이도형 홍익정경연구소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